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최근 비트코인 캐시 종목에 비상이 걸렸어요. 이거 잘못 들어가신 분들 지금 물려서 굉장히 머리가 아프실 텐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조금 힘드셔도 제가 어떻게 이게 돌아서 올라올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못 기다려서 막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금지입니다. 금지. 자, 이번 영상에서 비트코인 캐시 어떻게 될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 캐시가 백만 원을 찍고 다시 좀 내려왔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좀 당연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저는 계속 오를 거라고 얘기 안 드렸어요. 여기 구간에서 일 차 진짜 오랫동안 제가 이 구간에서 얼마나 많이 찍어드렸습니까? 그렇죠? 오를 것이다, 오를 것이다, 오를 것이다. 근데 올랐어요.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. 한 번 더 급등 반드시 나온다. 자, 그래서 나왔어요. 자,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는 이게 위험해서 이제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단기 조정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번 조정은 조금 깊어질 수도 있어요. 깊어질 수도 있는데, 자, 최대치를 봤을 때는 칠십오만 원 정도로 좀 계산하고 있어요. 약간 전에 있던 고점보다 살짝 윗단계 여기선까지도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칠십오에서 칠십육만 원 선. 보시면 여기 중단 라인 저항 받던 라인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라인 두 개에서는 여러분들, 어, 무조건적으로 다시 한번 매집하셔야 됩니다. 이 파란색 라인 보이시죠? 거의 다 왔단 말이에요. 거의 다 왔고, 지금 얘가 왜 이렇게 못 오를까? 중국 코인들 다 올라가는데 네오 오르지, 뭐 퀀텀 오르지, 온톨로지 오르지, 온톨로지 가스 오르지, 비트코인 형제들은 이미 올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얘네가 올랐을 때 얘네들 물 먹고 있었는데 사실 순환매가 돌아가는 건데 우리가 욕심 부려갖고 여기서도 우리는 중국 코인, 비트코인 캐시 올라가야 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시작도 안 했어요. 솔직히 얘기하면 더 갈 수 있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는 전고점은 어, 반드시 넘을 거, 갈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이백만 원까지는 우습게 갈 것이다. 그런데 지금부터가 이제 고비입니다. 이 저항이 좀 세요, 여기가. 네, 여기가 진짜 저항이 좀 세기 때문에 잘 보시면 대부분 물량은 다 여기 있단 말이에요, 밑에. 여기서 사람들이 매집해놔서 샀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려오려면 사람들이 주구장창 또 사서 올릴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절대 안 내려오는데 이 중간 매물대가 좀 비었죠. 여기에 비어, 비해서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이 물량이 가장 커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밑에서 사신 분들이 우리가 뭐 끄집어 올릴 수도 없는 거고, 그 사람들이 과연 추매를 할까요? 평단 올라가는데? 안 한다고요. 내가 수익률 더 먹으면 먹었지 돈을 더 넣어서 내 평단 올리면서까지 하지 않겠다. 이런 걸 좀 잘 아셔야 돼요. 심리를. 그래서 이 라인에서는 지금 또 매집하시면 돼요. 그런데 왜 비트코인 캐시가 못 올라가고 있냐면 횡보 자리가 필요해서 그렇습니다. 자, 길었던 횡보가 굉장히 짧아졌어요. 그쵸? 그리고 지금도 이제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. 횡보가. 하락이. 그럼 이 하락이 더 짧아질 가능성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웬만하면은 요 정도는 갈 거라고 봅니다. 옆으로. 이, 이게 지금 기회예요, 여러분들. 지금 빠진 게. 그래서 고점 횡보는 사실 하락보다는 상승이 유리합니다 라고 좀 보-, 보는데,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횡보가 짧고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다? 상승 에너지가 큰 겁니다. 근데 여기서 횡보가 길었는데 짧아져. 여기서 또 짧아져. 그러면 그 상승의 힘이 점점 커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게 빠졌어요. 고마운 겁니다. 팔십칠만 원. 저는 솔직히 칠십육까지 좀 내려왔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안 내려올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매진 못하신 분들은 제가 다시 가격대 정해드리겠습니다. 칠십육까지 기다리다가 여러분들 안 태우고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커요. 그러니까 제가 정확한 가격대 어디서 사야지 후회를 안 할 것인가. 그리고, 그리고 살 때 지금 단기 투자하실 분들은 무조건 두 번으로 나눠서 사야 돼요. 내가 예를 들어서 한 팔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. 그러면 사백만 원씩 두 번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. 이걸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두 개 가격대만 딱 알고 있으면 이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잃을 일도 없고 오히려 크게 수익 볼 수밖에 없어요. 이걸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카톡방 들어오세요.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카톡방 바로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되겠고, 비트코인 캐시는 제가 한두 번 찍어드린 거 아니잖아요. 계속적으로 지금 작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어, 올라갈 수 있다. 저 이 구점에서 분명히 고점 뜨고 올라올 것이다. 다 적중했어요. 이번에도 맞출 겁니다. 여러분들. 단톡방 계신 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받고요. 지금 뭐 한 몇백만 원씩 몇천만 원씩 벌어가신 분들도 계십니다. 여러분들 이, 이런 것들을 무료로 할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. 돈 하나 받지 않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지금부터 시작하더라도 안 늦었습니다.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를 줬기 때문에, 그리고 이 기회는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거지 다 대부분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역으로 또 페이크 줄 그런 세력들의 움직임조차도 저는 예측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를 비트코인 캐시 가격대는 필수입니다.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플러스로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들 갖고 오시면 제가 분석해서 드릴 테니까 가지고 오시면 되겠고, 저희가 이제 단타 진행하죠. 단타 진행하는데 어, 요즘 최근에 중국 코인들 굉장히 좋았어요. 중국 코인이 좋은 상황에서 못 올라간 코인 중에 세력이 들어와서 대-, 대기 타고 있는 게 뭔가를 계속적으로 찾던 와중에 저스트가 딱 보였고, 오늘 오전에 딱 들어가서 삼십 분 안으로 십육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. 거의 십칠 퍼센트죠. 자, 이거 대단하게 한번 적중을 오늘 해서 오늘 오전에 난 수익입니다, 여러분. 단톡방은 좀 뭐 축제 분위기고 오늘 저녁이냐 내일 정도에 한 종목 더 들어갈 테니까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, 여러분들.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. 자, 여기 링크 올려놨습니다. 링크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은 링크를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 이거 그냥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, 오늘 나간 종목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나갔어요. 저스트 수익 한번 보세요. 이거 이 차 매도가까지 해서 다 익절 처리하고 나왔습니다. 매도는 필수다. 필수입니다. 이번 시장에. 가만히 들고 있다가 벌고 있던 거 안 챙기면 그게 내 거다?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남의 게 된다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계속적으로 기다려보면 의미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수익 챙길 때 챙겨야지 다음 움직임을 여러분들 더 크게 발디딤 할 수가 있다, 이게 보여집니다. 현금을 챙기셔야 되고 지금부터 어, 떨어질 때마다 주스셔야 되고, 그거를 제가 알려드릴 거고, 단톡방에서 굉장히 이 사이클이 잘 돌아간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단톡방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숫자 일 번 보내주시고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